된 김정래 할머니는 18에 시집 온 뒤 하루도 빠지지 않고 치성을 드리고 있답니다.
거기다가 돈도 3만 원째. 그렇죠. 내가 예전에 시집 와가지고 여지껏 한 거예요. 그게 조상님이지 아주 그냥.
김정래 할머니는 밥할머니의 얼굴에 대해서 전해들은 이야기가 있다는데요.
근데 이렇게 장대했었대 아주.
아, 그러니까 보신 분들이?
보신 분들도 그렇게 생겼었대.
동상도
석상의 머리가 사라진 건 언제일까요?
개연성들이 있는데
우리 마을의 어르신들의 말씀에 의하면 일제강점기 때 외인들에 의해서 할머니의 석상이 목이 훼손되었다.
일본인들은 대체 왜 할머니 석상의 머리를 훼손한 걸까요?
그 행조대첩에 있어서 할머니 역할 또는 여성 의병들의 역할에 의해서 그 일본군들이 많은 피해를 받거든요. 일종의 그 백두대간의 그 철심을 박은 그런 현상과 비슷하다고나 할까요?
밥할머니 석상의 머리가 훼손된 것도 그중 하나가 아닐까 하는 추측인데요.
밥할머니 석상이 목이 없는 부분 때문에 일부 주민들이 그 좀 혐오감을 느끼는 그런 분들도 사실 있습니다. 밥할머니 석상이 가진 매력을 우리가 좀 살펴본다면 왜 이렇게 목이 없는 상태로 존재하는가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
마을 이곳 저곳에는 불의에 저항하고 어려운 이웃과는 서로 돕고 나누며 살았던 밥할머니의 뜻과 업적을 기리기 위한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. 지금.